오늘 에베소서 삼 장 육에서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비밀이란 바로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위해 예비해 두신 것을, 것들을 상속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유대인과 함께 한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함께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주신 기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특별한 은혜로 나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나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그리스도인 중에 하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능력과 재능을 주셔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누리게 될 부요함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부요함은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들 만큼 크고도 놀랍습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만물을 창조하신 한 분, 곧 하나님 안에 숨겨진 진리에 관한 계획을 모든 사람에게 전할 임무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목적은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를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태초부터 이루려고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 오늘 이 설교 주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부요함입니다. 부요함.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부요함. 이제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새롭다는 것은 없던 것이 갑자기 생겼을 때 말하기도 하면서 또는 이전 것이 변한 것에 대해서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번 새해라는 이 연도, 이전에 우리가 가졌던 것입니까? 이번 이천이십 년, 이 해는 우리 인생에 새롭게 추가된 그런 한 해입니다. 그래서 뭐 다들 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나이가 한 살 더 추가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천십구 년에 모든 것이 사라지고 이천이십 년형으로 다 새롭게 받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것에 점점 추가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전에 가지고 있던 것이 모두 새롭게 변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는 새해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렇게 변화되는 의미를 우리는 새롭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지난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 변하여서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 추가되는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새로 추가되는 것, 하나님 앞에 풍성한 은혜로, 감사로 그렇게 여러분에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계획을 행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은 천사들조차 모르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창조 전부터 가지고 계신 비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인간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자녀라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의 머리가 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이 창조 전부터 선택된 그런 존재들이 하나 둘씩 그래서 세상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영을 받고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랄 만한 일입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자기의 영, 그분의 영을 나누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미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천사들도 부러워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뭐 비밀이니까 천사가 그걸 뭐 알 턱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악한 사탄이 아주 그냥 하나님 계획 초장부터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훼방놓기 위해서 죄의 씨를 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하나님 계획에서 마치 벗어난 존재처럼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떡합니까? 실패했다, 아이 다 접자. 천지창조 취소. 지구 그냥 다 박살내버리고 뭐 그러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계획에서 벗어난 것 같은데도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에 대해서는 끝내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포기하지 않았는데 그 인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모습, 한번 망가진 인간의 그 습성은 하나님을 이전과, 이전과 같이 따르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점점 하나님보다는 우상을 따르는 존재로 바뀌어갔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탄이 자기들 계획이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온 인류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비밀스러운 계획, 그 비밀스러운 계획은 오히려 그러한 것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진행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많은 것을 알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 선택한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꾸 이방 우상들을 섬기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진노하고 마음이 많이 아프셨습니다. 이전에 불순종만 한 것이 아니라 이 백성이 자기 아들까지 죽여버렸습니다. 하, 엄청난 실패 같습니다. 사탄은 이야, 뭐 무슨 방법이든 실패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두 번째 아담을 보냈는데 자기 아들이래. 첫 번째 아담도 실패, 두 번째 아담도 죽여서 실패. 그것도 자기가 선, 선택한 백성을 통해서 말이야. 선택한 백성이 이스라엘인 유대, 유대 민족인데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방 민족에게 선동을 해서 죄인이다 이러면서 선택한 백성에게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놀라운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계획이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드러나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반전이 세상 드라마 중에 이런 반전은 없습니다. 오히려 사탄이 했던 모든 성공이 자기의 실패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새롭게 변해버린 것입니다. 죽음이 아무 힘이 없다는 것을 보이게 되는 그런 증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제자들 앞에서도, 온 세상 앞에서도.
이렇게 해서 오히려 비밀 계획이 반전으로 오히려 비밀 계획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것으로 사탄은 승리의 권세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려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드디어 도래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탄은 점점 자기 힘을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온 세상의 이방인까지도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가 누려지게 되는데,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은 안타깝게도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자기들이 자기 손으로 죽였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 부활하신 것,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예수님의 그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이 복음, 이것에 대해서 정말 터무니없는 어리석은 주장일 뿐이라고 막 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혀 새로운 모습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하나님의 비밀 계획을 행하시기 위해서 드디어 오셨는데, 그들은 여전히 그리스도는 아직도 오지 않았고 예수는 죽었어. 십자가에 우리가 죽였어. 그러면서 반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부활을 목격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정말 어리석은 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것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격하지 않은 사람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 어떡합니까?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에 있어서 볼 수는 없습니다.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모든 사람에게 허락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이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확신을 주시고 믿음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억지로 믿음을 심어줄 수 있겠습니까? 죽었던 자가 살아났다는 것을 강제로 믿게 할 수 있습니까? 그건 세뇌인데 세뇌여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분 부활을 하신 것에 대해서 믿기 위해서는 이 마음속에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신뢰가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믿고 끝나게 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증명해 줘야 됩니다. 네가 믿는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다. 거짓이 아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능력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헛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성령은 계속 증명해 주게 됩니다. 요즘 이단들은 이 자신들만 뭐 좀 숨겨진 계시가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일들을 통해서 자기가 믿는 것에 대해서 많이 미화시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최종적으로 이 종말의 시대에 계시를 받은 그런 비밀스러운 그런 계시가 많다고 그렇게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교주가 바로 그 계시를 받은 존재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주장을 하고 미혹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비밀도 아닙니다. 그냥 거짓 환상과 속임, 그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당시에도 여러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때가 딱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지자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이 로마 군병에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로마 군병을 물리치는 그 자가 바로 메시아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기가 메시아가 되고 자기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그렇게 사, 로마 군병들에게 대항하던 그런 사람들은 모두 죽었습니다. 죽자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한순간에 사라졌던 것입니다. 능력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증명해 주어야지만 결국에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도 안 했는데 자기가 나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돌아다니고 그러면은 되겠습니까? 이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셔서 이 하나님의 비밀에 대한 확증을 바울에게 보이셨습니다. 뭐 바울이 알고 싶어서 비밀 가르쳐 주세요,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바울에게 임무를 주신 것입니다. 그냥 바울에게 그냥 야, 비밀을 그냥 가르쳐 줄게 계시만 했더라면은 바울이 어떻게 섣불리 전하러 다닐 수 있겠습니까?
바울에게는 여러 가지 증거를 함께 보여주셨습니다. 믿음의 확증을 통해서 계속 바울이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재능을 바울에게 계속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스러운 일들이 정말 신뢰할 만한 것이라고 그렇게 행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에는 그냥 알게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해라, 순종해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분명히 능력을 행하십니다. 할 수 있도록. 너 거기 가라. 네. 아, 가기 싫은데. 어, 가라. 네, 안 가면 혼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할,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순종을 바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능력을 반드시 행하십니다. 같이 하나님의 능력도 같이 그곳에서 일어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기만 해, 내가 다 준비해놨다. 이것이라는 것 여러분 다 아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성령께서 하신 모든 능력에 대해서 이런 일들은 내 뜻도 아니고 내 지혜에서 나온 것도 아니라고 강조를 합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능력을 보일 때마다 바울을 신처럼 대우하려고 했습니다. 막 섬기려고 했습니다. 그때 옷을 찢으면서 거부했던 것이 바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방 지역까지 이렇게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계획을 성령을 통해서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 믿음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요함에 들어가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원래는 그리스도는 바로 유대인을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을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다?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방인들이야 뭐 받아들일 것이지만 유대인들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한 부유함이란 무엇입니까? 이 부유함은 무엇입니까? 천사까지도 부러워할 부요함입니다. 이 부요함은 하나님께로 받는 상속물입니다. 상속입니다. 이 상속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녀에게 아버지의 권리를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전에 아담 역시도 천지가 창조된 이후에 에덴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대리 통치하도록 권한을 위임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관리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동물들 이름도 자기가 만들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에덴에서 관리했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을 상속을 해 주시겠습니까? 부유한 상속이라고 했는데, 이전엔 에덴이었는데 지금도 에덴입니까? 이스라엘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기업, 기업이라고 합니다. 땅을 물려받는 땅, 하나님께 물려받아서 또 그거를 조상이 자손들에게 물려줘야 되는 땅입니다. 이스라엘은 에덴, 에덴이 아니라 가나안을. 그럼 우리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상속받겠습니까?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람들 천국 가면 죽어서 가는 곳, 거기에만 있는 천국, 죽잔 얘기입니까 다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을 하나님의, 그러니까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하늘 저기 죽어야만 가는 곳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곳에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그 나라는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나라는 우리가 죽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세상에도 계속 연결되는 나라입니다. 바로 그 안에 거할 자격이 주어진 것, 그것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에 거할 자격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이스라엘 그 땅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전쟁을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봤습니까? 우리도 그 나라 안에 들어가고 거주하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그것 끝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속시켜 주시려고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언약 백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에서 풍성하게 살게 해주겠다. 그리고 그 풍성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이런 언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는 이 땅에서 쫓겨날 거야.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진짜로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했더라면 그 고대 이스라엘이 오늘날까지도 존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순종으로서 그 땅을 잃어버렸습니다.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메시아를 보내셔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낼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그리스도가 온 다음에는 이 유대인들은 거부를 해버렸으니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들이 알도록 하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그들에게 알지 못하게 감추셨습니다. 그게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비밀이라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숨겨진 것이 우리에게는 알려준 것, 이것이 비밀입니다. 아는 사람에겐 그게, 그것이 비밀이 아니지만 일부러 모르게 감추게 한 사람이 있다는 것, 그래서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아예 모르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암시해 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 창세기 이십일 장 십육에서 십팔 절 보면 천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나에게 바치려 했으므로 맹세코 내가 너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해주겠노라. 내가 분명히 너에게 복을 주고 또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네 자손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될 것이며 네 자손은 원수의 성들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네가 나에게 복종하였으므로 네 자손을 통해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은혜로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 자손, 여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근데 자손이 자손들이 아니라 그냥 자손이라는 딱 단수로 그렇게 명사를, 단수형 명사를 쓰게 되었습니다. 즉 자손 중 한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천하 만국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미 그 비밀을 말해줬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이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통해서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려지는 날이 드디어 오게 된 것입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많은 것을 상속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그 나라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부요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세전부터 자녀들에게 상속해 주기 위해서 미리 준비했던 그러한 것입니다. 그 안에는 결핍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부요함이 가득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부요의 수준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적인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우리가 뭐 고작 돈 몇 푼 가지고 그렇게 부요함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부요함이라는 것은 바로 영원한 세월을 말합니다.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는 그 나라, 영원토록 그 나라 안에 들어가면 부족함이란 없다는 것입니다. 죄로 저주받은 이 썩어질 땅 어떻습니까? 결핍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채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쓰다 보면 닳아 없어집니다. 그리고 썩어버립니다. 물건만 썩습니까? 그거를 소유한 자도 썩어버립니다. 끝내 갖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건 모두 놓고 썩어 사라집니다. 누릴 자가 사라지니 그 물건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정도로 누릴 자도 결핍한 존재로 거할, 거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과 그 나라는 결핍이 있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존재 자체도 전혀 결핍되지 않는 새로운 그런 모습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종말을 최종으로 이루신 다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예수님처럼 썩지 않을 육체로 일어나 새롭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썩어짐의 굴레, 체인에서 우리가 헤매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도 종말의 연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모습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하시고자 성령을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그런 성전된 삶을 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은 존재입니다. 이런 것은 살아있는 성전이 된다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에게 내려오지? 하지만 성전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은 끊임없이 교제를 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도 알게 모르게 성령과 교제하는 인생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여러분의 인생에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개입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은 순종하면 능력을 행하십니다. 내가 너랑 교제하려고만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너를 인도하기 위해서야. 내가 능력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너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이 새로운 해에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성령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속받은 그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자녀가 그렇게 하는 것이 자녀된 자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으나 자신이 사는 그 나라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나라는 여러분 가운데 존재하도록 친히 상속하신 귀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모든 필요, 새로운 것이 더해질 것입니다. 우리 이번 한 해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나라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것을 추가하시고 또 새롭게 되도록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